안녕하세요, 세라입니다. 오늘은 크로커스 한번 그려볼 건데요. 지금 제가 얘를 화분에서 뽑았어요. <laughs> 좀 불쌍한데 <laughs> 관찰을 해야 되니까 지금 제가 이렇게 뽑았거든요. 알뿌리에서 나와서 이렇게 뿌리가 나와 있는 거, 요런 거 그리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생각보다 빨리 시들어요, 꽃이. 그러니까 촬영을 착착착착 알죠? <laughs> 일단 사진을 많이 찍어 놓으세요. 자기가 그릴 각도로 해가지고 이렇게 보면서, 저는 지금 보이는 요 장면을 그대로 그릴 거거든요. 근데 여기 다만 꽃만 봉오리 상태의 꽃 제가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거를 합체시켜 가지고 그리는 걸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준비물 일단 스케치해야 되니까 요거 항상 준비하는 거, 진한 연필이랑 연한 연필, 칼, 지우개 요렇게 준비해 주시고 그려보도록 할게요. 일단 십자선 그어줘서 중심 잡아주시고요. 그 알뿌리 위치를 먼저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중간에 알뿌리 어디 올 거다. 두 개의 꽃이 나갈 거잖아요. 그 위치를 일단 대략 이렇게 잡아주는 거예요. 사이즈를 보시고 어디까지 갈 건지 사이즈를 보시고 이렇게 잡아주시고, 그다음에 이쪽은 제가 지금 이 꽃이 많이 시들어서 그 몽오리 진 거 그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한 요 정도 사이즈를 조금 차이 나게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우리 삼각뿔 배웠잖아요. 그대로 해서 여기 하나 그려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는 그 몽오리가 이렇게 긴 타원형의 얘네가 그렇게 하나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정도 사이즈로 해서 한번 그려볼게요. 자, 이렇게 대충 이렇게 큰 선만 따봤는데요. 항상 말씀드리듯이 뒤쪽에 안 보이는 선까지 그냥 다 이렇게 그려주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그래서 나중에 지워주면 되니까 이렇게 그려주시고, 지금 우리가 자세히 봐야 될 게 요 뿌리인데, 이런 뿌리를 그릴 때는 일단은 대략의 선을 그어주시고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이렇게 그리는 거거든요. 일단은 또 한번 해볼게요. 이게 죽으니까 물에 넣어놔야 돼. <laughs> 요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빠르게 연한 심으로 섬세하게 한번 그려볼게요. 시작해볼게요.
자, 스케치를 끝냈는데요. 요쪽 뿌리 부분은 위치 정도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거든요. 뿌리는. 이렇게 해서 스케치는 끝냈고, 오늘은 색연필 파버카스텔 수성 색연필 한번 사용해 볼게요. 72 색깔, 요걸로 한번 그려볼게요. 저는 유성 색연필을 사용하는데 수성 색연필 사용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수성 색연필, <laughs> 발음이 안 돼요. <laughs> 수성 색연필을 사용해서 한번 색을 올려볼게요. 근데 제가 수성 색연필은 사용을 안 해봤어요, 솔직히. <laughs> 근데 색연필이 비슷비슷하겠죠? <laughs> 도전! <laughs> 도전 한번 해볼게요. 항상 이렇게 색을 뽑고 나시면은 요렇게 색을 한번 칠해보세요. 요렇게 봤을 때 색이랑 이렇게 종이에 칠했을 때 색이랑 좀 다르게 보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렇게 칠해서 색 테스트를 하시고 그 다음에 그림을 그리시면 조금 더 실수 없이 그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색표를 일단 만들어 봤는데, 요게 일단 꽃에 들어갈 색이고, 요게 잎, 요게 뿌리 쪽, 그리고 요거는 그림자랑 그 외에 기타 등등 들어갈 색을 요렇게 한번 뽑아봤어요, 제가. 저도 수성을 안 그려봐가지고 요거 일단 색을 한번 섞어 볼게요. 근데 요거 색표 만들면서 잠깐 써봤는데 되게 잘 발리더라고요, 수성 색연필이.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이 쓰시기에는 어떻게 보면 좀 더 편한 색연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버카스텔 수성 색연필이. 색을 한번 섞어 볼게요, 제가. 저도 이거 테스트 해봐야지 되니까 우리 같이 한번 해보아요. <laughs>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왜 이런 거 알뿌리 처음 알려드리는 거 하면서 잘 사용하지도 못하는 수성 색연필로 그린다고 이 난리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제 자신을. 제가 지금 턱관절에 염증이 생겼어요. <laughs> 갑자기. 그래가지고 지금 한 3일 정도 약을 먹고 있거든요. 그래갖고 병원을 갔다. 너무 아픈 거예요. 너무, 그러니까 입이 안 벌어져. 뭘 먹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갖고 병원을 갔다. 병원을 가갖고 의사쌤한테 나 너무 아프다 이거 턱이 갖고 막 아까 막 보드만 엑스레이 촬영을 좀 하재. 그래갖고 엑스레이 촬영을 막 착착착착 했다. 막 촬영을 하고 막 이래요. 왼쪽이 아프거든요, 제가 지금. 근데 뭐 오른쪽 왼쪽 다 찍어요. 그 오른쪽 찍고 입 다물고 찍고 입 벌려라 찍고 왼쪽 하고 입 벌려라 하고 또 찍는데 왼쪽이 아프거든요. 그래갖고 왼쪽 해갖고 이제 입 다물고 찍고 입 벌리래 나보고. 그래갖고 입 벌렸다. 그러니까 <laughs> 방사선 선생님이 벌렸냐고 자꾸 물어봐. 그러니까 입을 못 벌리는 거야 내가. 그래갖고 그러니까 많이 심각한 거죠. 그래갖고 나왔다. 그래갖고 나 막 큰일 난 줄 알았어. 그래갖고 이제 그 진료실에 이제 띡띡띡 들어갔다. 너무 별거 아닌 것처럼 <laughs> 얘기하는 거야. 난 심각한데. <laughs> 아니, 밥을 못 먹는데 입이 안 벌어서 얼마나 심각한 거야 이게. 그래갖고 혹시 되게 심각하게 앉아가지고 큰일 난 거냐고 내가 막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별거 아니라는 듯이 이런 거야. 햄버거 먹다가도 이래 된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야. 진짜 너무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그래 얘기한 거야. 근데 내가 안 가고 계속 앉아 있었다. <laughs> 아니 그게 끝이니까 얘기가. 가만 앉아 있었다니까. 의사 선생님이 왜 안 가냐는 식으로 쳐다봐. 그러니까 이게 너무 별거 아니니까 의사 선생님은 그러니까 내가 보고 너무 안 가고 가만히 앉아 있으니까 우두커니 앉아 있으니까 불쌍했나 봐. 그래서 내가 보고 이제 이것저것 물어보는 거야. 그래갖고 나보고 뭐 먹었냐, 뭐 쌈 같은 거 먹었냐고 물어보고 막 그런 거야. 그래갖고 쌈 안 먹었다고. 그러니까 혹시 한쪽으로 오래 누워 있었냐고 물어보는 거야. <laughs> 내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넷플릭스 <laughs> 요즘에 본다고 왼쪽으로 이렇게, 그러니까 모니터가 그쪽에 있어갖고 왼쪽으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계속 넷플릭스를 봤어요. 그러니까 아 진짜 그걸로도 이렇게 염증이 생기더라고요. 좀 별꼴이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턱이 지금 맛이 갔어요. 말하고 이런 거는 그렇게까지는 문제 없는데 먹지를 못해. 입이 안 벌어져가지고. 지금 한 3일째 약 먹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구독자님들도 <laughs> TV 볼 때 너무 한쪽으로 누워있지 말고 이쪽으로 누웠다가 엎어갖고 이쪽으로 <laughs> 눕고 이렇게 뒤집어 가면서 <laughs> 누워서 보세요. 큰일 난다니까 이게. 그다음 막 되게 큰일 난 줄 알았는데 진짜 별거 아니래요 이거. 저처럼 이렇게 갖고 오는 사람들이 종종 있나 봐요. 그 턱관절, 이게 턱관절 뭐 염증인가? 뭐 이름이 그렇더라고요. 갑자기 <laughs> 생각나서.
그다음에 이 지금 보면 약간 이렇게 꽃에 이렇게 그 밑에서부터 이렇게 무늬 같은 게 있잖아요. 걔를 무슨 색으로 해야 되나 하고 자세히 보니까 약간 자주색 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한번 써볼게요. 저 비슷한 색깔이 나올 것 같아. 우리가 메인으로 쓸 색이 107번이랑 108번 요거를 쓰고, 111번 요거는 그 약간 진한 쪽, 그쪽 포인트로 쓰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요거를 메인으로 쓰면은 꽃이 너무, 얘가 되게 하늘하늘하고 막 그런 꽃이거든요. 요거를 포인트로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로 표현을 하고, 요거는 제일 밑쪽에 쓰고, 이렇게 해서 요렇게 색을 쓰면 될 것 같아요. 색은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 요렇게 쓰고, 잎은 요거 이제 차례대로 쓰면 될 것 같고, 지금 알뿌리를 이거를 쓸 건데 이거 다 쓸 거예요. 색깔. 쓰고 요렇게 섞은 거를 메인으로 써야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섞어 볼게요. 이게 180번이에요. 이 베이스 색이 잘 깔아야 돼. 그래야지 그림이 좀 풍부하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베이스색 고를 때 좀 심혈을 기울여서 우리 한번 골라봅시다. 좋네요. 수성 색연필 좋아요. 이게 잘 발리는 것 같아요. 되게 매끄럽게, 그러니까 부드러워요, 얘가. 그 다음에 번트 시에나 283번, 얘를 같이 섞은 색을 거의 베이스로 쓰도록 할게요. 약간 그 뭐지, 붉은 빛이 살짝 도는 색을 골라봤거든요, 제가. 이거 두 개 섞어서 우리 베이스 색으로 씁시다. 이렇게 해서 이제 무늬 차차차 넣고 이렇게 하면 예쁠 것 같아요. 지금 뿌리가 겁나 많잖아요, 얘가 지금 미친년 머리처럼 막 이렇게 많은데, 얘는 지금 제가 고른 색깔은 요거거든요. 이게 185번인데 요걸 골랐는데 옐로우인데 약간 황토색이 살짝 들어가가지고 요걸 한번 골라보긴 했는데 요거보다 연하게 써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 밑색을 살짝 깔고 요걸로, 그 다음에 명암을 요런 색이나 그 다음에 뭐 이런 거 갖고 명암을 주는 식으로 해서 그리면은 뿌리가 예쁘게 표현될 것 같아요. 보면 얘네가 이 줄기랑 요런 거 싸고 있는 이런 게 되게 하여튼 전체적으로 얘가 하늘하늘해. 막 그래서 색을 강하게 바바박 줘버리면은 좀 뭐라 그래야 되노? 좀 하여튼 색을 막 바바바박 이렇게 막 강하게 주면 안 되거든요, 얘네들은. 그래서 하늘하늘함을 표현하는 거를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가볍게 스케치도 해보고 색표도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오늘은 다음 시간에 우리 크로커스 색 올리는 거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그러면 또 만나요. 안녕.